이번 시간에는요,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건부 서식에 대한 말뜻을 아시게 되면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 아실 수 있어요. 바로 서식이라고 하는 거는 글자의 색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테두리의 어, 테두리를, 그러니까 셀의 테두리를 지정한다든지 또 셀의 색을 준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서식이죠. 근데 앞에 조건부가 붙었습니다. 그러면 조건부가 붙었다라고 하는 부분은 바로 조건이 맞으면, 조건이 맞으면 바로 서식을 지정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건을 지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 조건이 맞는다면 바로 거기에 해당하는 어, 조건부 서식을 여러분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요, 먼저 지금 현재 점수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시면. 근데 이 점수 중에서 어, 나는 구십 점 이상이었을 때 어떤 색깔을 주고 싶어. 글자색. 나는 오십 점 밑에 있는 데이터에 대해서 어떤, 어, 색을 좀 주고 싶어. 채우기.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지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비 이라고 하는 셀부터 시작을 해서요. 여러분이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요. 홈이라고 하는 탭에 가시면 스타일이라고 하는 그룹에 조건부 서식이 있어요. 그 조건부 서식 중에 셀 강조 규칙에 보시게 되면 어떠한 숫자보다 보다 큰이라는 것이 존재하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보다 작음 또는 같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십 점보다 작거나 같은 값에 대해서 색을 칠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어, 오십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니까 보다 작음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오십이라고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십보다 작거나 같은 값은 바로 진한 빨강 텍스트가 있는 연한 빨강 채우기로 선택되게끔, 어, 지금 현재 선택이 되어져 있어요. 목록으로. 그쵸? 이 목록을 누르셔서 여러분이 다른 걸로 바꾸실 수 있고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여기에 사용자 지정 서식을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이 지정하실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대로 지정할 수 있는 셀 서식 대화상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여러분이 또 다른 방식으로 지정을 하시면 되겠죠. 저는 여기서 취소 버튼을 누를게요. 그리고 그대로 진한 빨강 텍스트가 있는 연한 빨강 채우기로 선택을 한 상태에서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오십 점보다 작거나 같은 값에 대해서 이렇게 색을 칠하게 된 부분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또 한번 바꿔볼까요? 이번에는요, 점수가 똑같이 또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 범위 안에서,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서 저는, 어, 평균이라고 하는 걸 구할 수가 있겠죠. 그쵸? 합계를 구하고 거기에서 사람 수만큼 나온 평균이 있을 거예요. 평균값을 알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이 평균보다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 초과된 점수에 대해서 제가 색을 좀 칠하고 싶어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칠하고 싶은 부분, 서식을 지정하고 싶은 만큼 범위를 주시고요. 그리고 홈에 가서 스타일 그룹에 조건부 서식에 가시면 상위하위 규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저는 평균 초과라고 하는 부분 보이시나요? 그래서 평균 초과를 누르시게 되면 똑같이 또 서식이 어, 지금 지정이 되었죠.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여러분이 바꾸시면 돼요. 되셨나요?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 누르면 평균보다 초과된 금액의, 그러니까 점수에 대해서 보시는 것처럼 색이 칠해진다라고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번에도 또 조건부 서식을 쓸 건데요. 이번에는 점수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 점수를 좀 시각적으로 좀 보이게 하고 싶어요. 그랬을 때 이렇게 하셔도 돼요. 범위를 잡으시고요. 홈탭에 가시면 조건부 서식, 거기에 가시면 혹시 데이터 막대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 데이터 막대라고 하는 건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범위로 잡은 점수에 비례해서 색이 칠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가령 제가 파랑색에 해당하는 데이터 막대를 누르게 된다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랑색 막대가 색이 칠해지죠? 그쵸? 근데 파란색 막대로 색이 칠해지긴 하는데 바로 점수에 따라서 구십육 점인 경우, 또 보시는 것처럼 삼십구 점인 경우 막대가 틀리다는 거. 그쵸? 그래서 막대가 칠해진 게 또 많고 또 막대가 칠해진 게 적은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 방법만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도를 보시게 되면 지도에 색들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 산에 해당하는 색과 평지에 해당하는 색이 틀리죠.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주실 수가 있습니다. 범위를 잡고요. 먼저 주어진 서식을 지우도록 할게요. 보시게 되면 홈탭에 여기에 가시면 조건부 서식 있죠? 먼저 데이터 막대를 줬으니까 규칙 지우기 보이시나요? 그래서 선택한 셀에 해당하는 규칙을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범위가 선택된 상태에서 조건부 서식에 이곳에 가시면 색조 보이십니까? 이 색조가 바로 평지와 산을 구분하듯이 바로 여러분이 어, 구분해서 색을 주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나의 색을 선택을 하게 된다면 보시는 것처럼 점수가 높았을 때의 색과 점수가 낮았을 때의 색이 다르다는 거, 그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주실 수 있는 그러한 색에 해당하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색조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똑같이 지우도록 할게요. 선택하시고요. 그쵸? 그리고 조건부 서식에 가서 규칙 지우기에서 선택한 셀의 규칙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볼까요? 네, 조건부 서식에 아이콘 집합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콘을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아이콘이 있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콘이 네 개가 있는 경우에는요. 어, 이 점수를 백으로 잡았을 때 어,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이콘의 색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저희 가장 한번 쉽게 이거 한번 해볼까요? 핸드폰에 안테나가 나오는 거. 그쵸? 그래서 이 아이콘을 선택을 한다면 점수에 따라서 그 아이콘의 색이 칠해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바로 조건부 서식에 해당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